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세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복음이 전해지는 앞에 철저히 거부하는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그 복음을 방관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사람들이 있고요. 셋째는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다. 본문 보면서 이 본문만 가지고 얘기할 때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 그 다음에 복음 앞에 방관하는 자들, 이 두 종류는 다 사탄의 미혹을 받은, 사탄의 영향을 받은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33절입니다. 이거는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이지요. 시작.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 때, 복음을 듣는 순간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거부를 합니다. 이 사람들의 거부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 말씀할 수 있어요. 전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자기들의 비위를 거스리기에, 듣기 싫기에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리를 사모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는, 은혜를 사모하는 자는 자기 비위에 거슬리는 소리도 들어야 합니다. 사신 여호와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자기의 생각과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도 아멘, 이런 마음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이게 하나님 앞에서 사는 진리를 사모하는, 은혜를 사모하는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시비와 공격과 불평과 은혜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육신에 깊은 병이 들었습니다. 병을 고치려면요, 의사의 처방을 그게 하기 싫은 운동을 시킨다 하더라도, 먹기 싫은 약을 먹으라 하더라도, 병을 고치려면 순종하여 받아들일 때 병을 고칠 수 있는 겁니다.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면 여러분, 사탄이 틈타요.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탄이 틈타서 사탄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행동하는 수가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하기에 사탄이 틈탈 수가 있고요. 보십시오. 사탄은 우리를 부정적인 사람이 되게 합니다. 공격적인 사람이 되게 합니다. 불만과 불평을 하게 합니다. 거짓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성격과 기질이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성격과 기질이 공격적일 수가 있습니다. 성격과 기질이 마치 무슨 평론가처럼 늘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그럴 수 있습니다. 성격입니다. 사탄이 틈탄 게 아닙니다. 성격입니다. 성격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성격과 그런 기질을 가진 사람에게는요, 이상해요. 사탄이 틈을 탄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경험 속에서 발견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늘 하는 얘기지요. 신앙생활 속에서 경험하는 얘기입니다. 사탄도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다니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기질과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사탄이 틈탈 수 있는 너무나 쉽습니다. 냄새 나는 곳에 파리가 끼는 것처럼, 어두운 곳에 범죄자들이 끌어 모이는 것처럼, 여러분, 기질적으로 부정적이고 기질적으로 공격적이고 기질적으로 불평을 일삼고 성격이지요. 그런데 그런 성격과 그런 기질을 고치지 않으면 사탄이 틈을 타서 오늘 우리 성도들 중에 그냥 성격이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성격이 남의 말 하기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격이 늘 시비조인 사람이 있습니다. 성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성격을 고치지 않으면, 그런 성격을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다스림받지 않고 그냥 그런 성격과 그런 기질대로 살면, 여러분, 사탄이 틈타서 사탄의 노예가 돼서 아주 사탄의 앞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복음을 철저히 거부하는 무리들이 생겼는데 사탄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된 겁니다. 두 번째, 34절로 39절 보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쭉 일조의 연설을 늘어놓습니다. 가말리엘, 복음의 방관자라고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람, 사람들 앞에 일어나서, 공회원들 앞에 일어나서 하는 이 얘기, 사도들을 그냥 목숨을 살려주자는 겁니다.
그러면서 과격한 사람들의 흥분을 이렇게 절제시키고 사도들을 내풀어줄 수 있도록, 내보낼 수 있도록 그런 일을 행했습니다. 그래도 이 가말리엘에 대해서 우리가 고맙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성경 읽어봅니다. 34절서 39절까지 한번 같이 <coughs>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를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함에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다같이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가말리엘의 이러한 주장으로 과격한 자들의 마음이 이렇게 절제가 되어지고요. 그래서 이 과격분자들이 이제 이 사도들을 불러다가 채찍질하고 그들에게 당부합니다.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경고의 말을 주고 풀어줍니다. 아까 얘기했습니다. 가말리엘의 이런 중재로 사도들이 풀림을 받았지만 우리는 이 가말리엘에 대해서 고맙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말리엘의 이제 술책이 뭐냐면 가만히 내버려 두자는 거예요. 두고 보자는 거예요. 제풀에 꺾이도록 내버려 두자는 거예요. 그만두자는 거예요. 관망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의 우리 시험 중에 하나가 뭐냐? 어떨 때는요 유혹하고 핍박하고 어떨 때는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그러면요 우리 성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 기도합니다. 그런데 사탄이 또 어떻게 시험을 하냐면 편안하게 해줍니다. 내버려 둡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또 이거 신앙생활 속의 경험으로 보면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이 엄습해오면 우리 성도들이 깨어 기도합니다. 그런데 편안해지면 아무 일도 없으면 나태와 게으름 속에 빠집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탄의 시험 중에 가장 무서운 시험이 뭔가? 우리를 편안하게 내버려 두는 거다. 우리에게 아무 일도 생기지 않게 하는 거다. 그러면 우리 성도, 우리가 나태와 게으름 속에 빠져서 신앙의 열심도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그러다가 실족하게 되어지고, 여러분, 편안한 것도 시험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편안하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형통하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감사한 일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지만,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둠으로 우리가 제풀에 꺾이어서 깨어 기도하지 않고 실족케 하는 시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시험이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중에도요, 지금 깊은 잠에 빠지신 분들이 있는데, 편안하게 지금 쉬고 계신 분들도 지금 계실 터인데, 그분들이요, 한번 어려운 일 생기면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려고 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의 열심을 보일 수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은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시험입니다. 지금 가말리엘이 등장해서 사도들을 편안하게 내버려 둡니다. 고로 제풀에 꺾이게 만듭니다. 이거 시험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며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고 뜨겁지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여러분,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으면 거꾸로 토함을 받고 내침을 당하게 됩니다. 뜨거운 열정적 신앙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편안할 때 실족하지 않는, 편안할 때 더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신앙의 열심을 낼 수 있는 영적 긴장감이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합니다. 편안할 때 기도하고, 편안할 때 감사하고, 편안할 때 더 신앙의 열심을 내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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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게 성도의 거룩한 삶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편안하신데 새벽 예배 나오셨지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인 거예요. 형통하신데 지금 기도하고 계신 것이지요? 이게 하나님 앞에 은혜 있는 성도의 모습인 거예요. 감사한 일이 많은데도 오늘 영적으로 깨어 있으신 거지요? 아멘. 이게 오늘 경건하고 거룩한 성도의 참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요, 1년 12달 365일 늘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설교 중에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우리 장로님 저 만나고 제가 10년 이상인데 한결같으셔요. 한결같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게 진짜 신앙 아니겠어요? 변함이 없는 이런 신앙의 자리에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41절로 42절 보면 복음에 철저히 순종한 사람들입니다. 41절 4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복음 앞에 거부하는 자들이 있고 복음 앞에 방관하는 자들이 있는데, 세 번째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종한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복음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쩌면 그렇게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하지 말라고 하고 내가 하기 싫은 것은 하라고 하는지, 그런데 내 생각과 맞든지 맞지 않든지 아멘이 화답되어지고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생기고, 여러분 인생은요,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셔봐요. 보통 일반적으로 설교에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표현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언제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표현이 생깁니까? 내 마음과 일치되는 얘기를 들었을 때, 내 경험과 내 생각과 하나 되는 얘기를 들었을 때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얘기가 우리에게 고백이 되어지고요. 듣기 싫은 소리를 들으면 설교를 듣고도 불평이 생기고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그저 이유 없이 받아들이는 마음, 순종의 마음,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이 결심, 이거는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으로 화답되는 이 은혜를 받으신 여러분, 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구나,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있구나라고 깨달으시고 더 감사하면서 더 신앙의 자리에 깊이 설 수 있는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 앞에 전해지는 말씀 앞에 세 종류의 사람들이 생긴다. 즉각적인 거부하는 사람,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뜨뜻미지근한 그러한 마음, 방관자의 마음. 세 번째 순종의 마음. 자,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들은 내가 듣기 싫은 얘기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얘기든 간에 그저 아멘으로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은혜 있는 성도의 모습이 다 만들어져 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